국세 및 지방세 납세의무 성립시기, 성립시기와 내용은 옳은 것. 어, 재산분 주민세, 어, 매년 칠월 일일, 예, 이날 기준으로 매기니까 정답입니다. 거주 양도소득에 대한 지방소득세는, 어, 양도소득세를 납부하면은, 어, 당연히 그게 십 퍼센트를 납부하는, 어, 지방소득세입니다. 물론 이 지방소득세는, 어, 과거에는 부가세였는데 지금은 부가세는 아닙니다. 독립세, 즉 본세이고요. 자, 양도소득 지방소득세는 언제 발생하냐면요, 과세 표준되는 소득에 대하여, 즉 양도소득세가, 어, 소득세 납세 의무가 발생하는 때에 당연히 발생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 재산세에 부과되는 지방교육세, 이것도, 어, 재산세의 부가세가 지방교육세니까 이십 퍼센트. 예, 이 재산세 납세 의무가 성립할 때 자동으로 지방교육세 성립합니다. 근데 재산세 납세 의무는, 어, 과세 기준일, 즉 매년 팔월이 아니고, 어, 유월이 되겠습니다. 유월. 매년 유월 일일 날, 어, 성립합니다. 자, 그 다음 중간 예납하는 소득세인데, 사실 이 중간 예납하는 소득세는 우리 중개사 시험의 출제 범위를 벗어난 건데요. 어, 매년 십이월이 아니고요. 어, 중간 예납 기간, 중간, 어, 종합소득세 이런 게 있습니다. 예납 기간, 예, 어차피 기간세니까 이 끝나는 때 납세 의무가 성립합니다. 그다음에 자동차 소유, 이것도 사실 나오면 안 돼요. 이거 이 부동산, 어, 관련 보유세가 아니거든요. 이 조금 이 문제가 조금 사실은, 어, 문제가 있었던 문제인데, 납비가 있는 달에, 어, 십 일이 아니고 참고로, 어, 일 일입니다. 어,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본문의 정답은, 어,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일 번이 되겠습니다.